어, 저희한테 차를 문의 주시면서 이제 문의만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폐차로 그냥 누르시는 분도 계셔요. 왜냐하면 차 운행이 안 되니까 폐차를 누르시는 분도 계시고, 그 다음에 저희한테 많이 주시는 경우도 있고, 또는 어, 다른 업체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, 뭐 다양합니다. 지금 본 차는 저희한테 문의 주셨는데 결정이 안 되신 분인데 안 된 거예요. 근데 엔에프소나타 중고차 수출이 가능합니다. 이 엔에프소나타는 리비아나 이런 쪽으로도 많이 인기가 있어서 바로바로 팔리기는 해요. 근데 지금은 조금 겨울 시즌이 조금 저조한 시기이기는 해요. 수출 시장이. 그래서 가능은 한데 금액대가 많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왜냐면 폐차랑 금액이 사실 크게 차이가 안 나는 가능성도 있어요. 폐차 금액이 보통 잘 나올 때는 잘 나와요. 원자재 값 잘 나올 때는 잘 나오고, 또 안 나올 때는 그 시기에 따라서 조금 떨어지는데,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십에서 이십만 원이 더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태백인가라고 말씀을 하셨나 이러셨는데, 왜 안 되냐면 거기서 탁송비가 또 지출이 됩니다. 저희 쪽에서는. 그러니까 탁송비가 어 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, 기름값도 따로 또 들어가야 되겠죠. 도로비까지 뭐 이렇게 따로 존재는 하는데, 예를 들어서 기준 가격이 요런 차가 이천오 년도 엔에프소나타여서 어 상태가 괜찮은 상태였고, 그게 예를 들자면 백오십이라고 하면 거기서 탁송비가 빠지는 거죠. 그러니까 빠져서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죠. 거리가 있으니까. 예를 들어서 수도권, 안산, 시흥시 뭐 이런 데 있잖아요. 그런데 또는 뭐 과천 뭐 이런 아무데나 수도권에서는 그런 탁송비가 발생하진 않아요. 저희 쪽에서 가서 매입을 바로바로 해드리고, 거기에 맞으면 하시는 거고 안 맞으면 거래를 안 하시는 수밖에 없는데, 근데 멀리 있는 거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부산에서도 차를 많이 주시거든요. 울산, 울산도 주시고 광주광역시에서도 차를 많이 주세요. 사업자분이면 서로 계산서도 오가고, 뭐 개인분이면 그냥 판매 처리도 되시고, 이렇게 다양하게는 하는데, 광주광역시나 뭐 부산, 뭐 저 멀리 고흥, 뭐 순천 이런 데서도 거래가 돼요. 연락이 계속 오시고 차 문의를 요렇게 사진을 해서 주시고, 뭐 이상이 없고 엔진 체크불 들어오는 거 그런 거 없다, 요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거래를 하시고 뭐 원활하게 거래가 되는데, 근데 탁송비는 사실은 조금 빠진다. 십이만 원? 뭐 기본적으로 울산에서 탁송비가 수도권으로 올라오는데 십이만 원? 근데 올라올 때 그냥 올라오진 않죠. 기름을 넣어야 되잖아요. 매도하시려고 매각하시는 차주님들 차량 보면 거의 앵꼬 상태가 가까워요. 왜냐면 이제 그만 써야지라는 그런 심리도 있고, 팔아야 되니까 더 기름을 안 넣으려고 하시는 경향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면 기름이 많이 없는 경우가 많죠. 그럼 저희가 기름 넣고 출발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분도 지금 이게 이건 매입 안 됐습니다. 제가 매입하질 않았어요. 그러나 엔에프소나타가 가능하다는 샘플 사진을 보여드린 거고요. 거리가 상당히 멀었어요. 거리가 멀어도 상관은 없어요. 울산에서도 연락이 오고 다 거래는 돼요. 부산에도 거래는 되는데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오래된차, 이 주행거리 많은 차가 백오십에 매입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면 부산이나 장거리에서는 탁송비는 거기서 빠질 수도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오해 소지가 좀 없으려고 한번 미리 얘기를 드리는 거고, 그 다음에 어, 언제나 그렇듯이 봄 정도 되면 다시 수출 시장이 조금 활발하게 되기도 합니다. 해당 수출 나가는 그 나라들의 정책 변화도 있고 세금 변화도 있어요. 그러다 보면 이 차는 이제 그만 사겠습니다라고 선언을 하거나 이러는 경우도 존재하거든요. 그러다 보면 저희는 엔에프소나타 예를 들어서 이제 그만 사겠다라고 바이어들이 선언을 한다 이러면 저희도 그 차를 눈치 봐가면서 매입을 해야 되거든요. 만약에 엔진 체크불이 들어오거나 일반 엔진 시동 걸었을 때 딱딱딱딱 엔진에서 소리가 난다 이러면 그거는 엔진 보링을 해야 되거나 엔진 헤드를 교환해야 되거나 라는 수리에 직면한 차량이에요. 그런 차들은 저희 쪽에서 매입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엔에프소나타 중고차 수출 가능하시고요. 문의 주십시오. 주행거리 좀 많다, 가솔린에 주행거리 많고 처분은 해야 되겠다, 그러면 금액이 좀 잘 나오는데 한번 팔고 싶다라고 그러면 연락을 한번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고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엔에프소나타 중고차 수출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